외계인이 지구인을 발로 차는 느낌의 경기였다. 사람들은 한국의 손흥민이 발로 축구를 잘해서 왕이라고 하지만 우리의 우레이는 말로만 떠들어대는 이른바 축구 스타라니 같을 수 있겠습니까?
안녕하세요. 호외티비입니다. 한국 시간 십일일 오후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우리나라와 중국의 경기가 열렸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후반 십육 분 골로 우리나라가 중국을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조 일 위로 최종 삼 차 예선에 진출했습니다. 중국은 우리와의 경기에서 무승부 이상을 거둬야 삼 차 예선의 자력으로 진출을 하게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실점하지 않기 위한 밀집 수비 전략을 들고 나왔으나 결국 우리나라에 패배함으로써 자력 진출을 실패했지만 같은 조인 태국이 싱가포르에 삼 점 차 이상 이겨야 하는 상황에서 결국 삼 대 일로 이 점 차 승리를 함으로 중국이 최종 삼 차 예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경기 후 중국 매체의 반응과 그리고 중국인들의 댓글 반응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의 일육삼 닷컴에서는 중국 축구 대표팀이 영 대 일로 아쉽게 패배, 류양과 우레이는 마음을 달래지 못하고 손흥민은 왕달레이를 일으켜 세우고 포옹했다 라는 제목으로 베이징 시간으로 유월 십일일 저녁 중국 축구대표팀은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C조 육 차 원정 경기에서 한국에 영 대 일로 패했다. 무승부로 예선을 통과하는 것이 목표였으며 예선을 확인하기 위해 구십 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경기 후 두 팀 선수들의 표정이 달랐다. 한국이 홈에서 승리한 후 선수들은 매우 차분했고 다른 선수들은 행복한 미소를 지었으며 현장에 있던 수만 명의 한국 팬들도 박수를 보냈습니다. 한국의 스타 손흥민이 축구대표팀 골키퍼 왕달레이를 앞장서 끌어안고 위로의 포옹을 해준 점은 주목할 만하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소후닷컴에서는 영 대 일 축구 국가대표팀 핵심 선수 두 명은 명예의식이 없나요? 왕달레이는 손흥민을 향해 미소 짓고 우레이는 거의 누워 경기를 지켜보고 있다라는 제목에서 국가대표 우레이와 왕달레이는 이번 경기 결과에 대해 그다지 걱정하거나 긴장하지 않는 것 같았다. 국가대표 축구팬들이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패한 후 국가대표 선수들이 좌절감과 슬픔을 느껴야 한다고 생각했을 때 안타깝게도 축구 국가대표팀의 주장이자 메인 골키퍼인 왕달레이가 손흥민에게 웃으며 인사를 건넸다. 미소는 정말 부적절해 보였다. 대표팀이 영 대 일로 지고 있을 때도 여전히 웃을 수 있었던 그는 국민들에게 명예가 없다는 인상을 주는 것 같다. 또한 축구 국가대표팀의 또 다른 핵심 멤버인 우레이가 벤치에 앉아있을 때 방송 카메라에 포착된 장면은 누워있지는 않지만 발을 거의 들어 올리는 듯한 편안한 분위기를 풍겼다라고 전하면서 중국 선수들의 태도에 대해서 지적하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한편 같은 매체 소후닷컴에서는 신의 음모인가? 축구대표팀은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기적적으로 본선에 진출해 중한 전쟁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경기를 펼쳤다라는 제목에서 경기의 전반적인 내용을 소개한 후에 중국 국가대표팀은 이 놀라운 전개로 인해 십팔 강전 최종 예선에 극적으로 진출했다. 국가대표팀이 운이 좋다고 말하기보다는 스스로 이 기적을 만들어냈다고 할 수 있다. 중압감과 불완전한 전력 속에서도 원정 경기에서 한국팀에게 한 골차로 패배했지만 국대 선수들이 보여준 경기 상태와 투지는 이전 다섯 경기의 조별리그보다 분명히 더 뛰어났다. 하지만 우리는 왜 이런 투지가 이전 경기들에서는 발휘되지 않았는지 인식해야 한다. 한 경기만 더 이런 모습을 보였다면 우리는 태국팀의 경기 결과를 두근거리며 기다릴 필요가 없었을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바이두닷컴에서는 승격의 공신, 중국 축구 팬들이 싱가포르 골키퍼 선의의 레스토랑에 돈을 보내다 선의가 이에 응답하다 라는 제목으로 지금 중국 팬들에게 세계 최고의 골키퍼가 누구냐고 묻는다면 레알 마드리드의 쿠르투아나 바이에른 뮌헨의 노이어가 아닌 싱가포르 출신의 사십 세 베테랑 골키퍼 선이라고 한 목소리로 답할 것이다. 어젯밤에만 그는 태국의 열한 개의 슛을 막아내며 중국 국가대표 축구선수들이 죽음을 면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축구대표팀이 한국에 패했지만 싱가포르팀의 도움으로 축구대표팀이 여전히 십팔 위권 최종 예선에 진출했다는 것은 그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이다. 중국 팬들은 고심 끝에 선의와 싱가포르팀의 친절에 보답할 수 없다고 판단해 싱가포르 골키퍼 선의가 운영하는 레스토랑에 돈을 기부하며 고마움을 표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중국 매체 기사 내용들을 알아봤고 다음으로는 중국인들의 댓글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싱가포르 축구 국가대표팀은 자국의 축구 명예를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중국 축구는 언제 명예를 위해 싸울 수 있을까? 상위 십팔 위 안에 든다면 무슨 소용이 있나요? 자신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잠깐의 설렘일 뿐입니다. 이 선수들이 월드컵에 진출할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다른 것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축구 대표팀이 월드컵에 나가는 건 불가능하다. 외계인이 지구인을 발로 차는 느낌의 경기였다. 드디어 아시아 최하위권에 안착하고 십팔 위권에 진입한 남자 축구 대표팀 축하드립니다. 전반전을 조마조마하게 끝까지 봤는데 후반전은 도저히 더 볼 수가 없어서 심장이 견디지 못하겠더라. 채널을 돌려서 여자 배구 경기를 봤는데 훨씬 편안하더라. 정말 운이 좋았어. 조별리그도 너무 힘들었는데 최종에서는 더 힘들 것 같아요. 싱가포르의 골이 중국 축구대표팀을 구했다.
정신력, 체력, 속도, 발놀림, 기술, 전술의 격차가 너무 크다. 수비는 옳은 선택이지만 볼점유율 이십 퍼센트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중국인들은 가슴이 아팠다. 앞으로 일부 젊은이들이 레벨링 연습에 익숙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싱가포르에 감사하지 않고 한국에 감사드립니다. 자격을 갖추면 무슨 소용이 있나요? 자신감 없는 플레이만 하는데. 자격이 됐으니 그만 꾸짖고 좀 더 격려해주시면 안 될까요? 일 대 영 이번 경기에서 축구대표팀이 당황하지 않았다고 할 수 있는데 의외네요. 우레이와 장위닝을 교체로 투입한 후 오히려 공격이 사라졌다. 두 명의 공격수가 한 번도 슈팅을 하지 못했다. 사람들은 한국의 손흥민이 발로 축구를 잘해서 왕이라고 하지만 우리의 우레이는 말로만 떠들어대는 이른바 축구 스타라니 같을 수 있겠습니까? 한국 경기장에서 가장 행복하게 웃는 사람은 손흥민과 왕다레이입니다. 손흥민은 승리해서 웃는 것이고 왕다레이는 돈을 따서 웃는 것인가요? 국가대표팀이 비록 패배했지만 정신적인 면모에서 향상이 있었고 경기장에서 용감하게 싸웠으니 여전히 칭찬받을 만합니다. 왕달레이가 한국팀에게 한 골을 허용한 후에도 한국팀의 손흥민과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은 정말로 부끄러운 줄 모르는 행동이다. 한나라를 배신하는 사람처럼 보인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중국팀의 주장 자리에 오를 수 있었을까? 중국 측 코칭 스태프의 공로가 크다. 왕달레이가 없었다면 삼 대 영이 되었을 것이다. 손흥민 슈퍼스타님, 안심하세요. 당신을 야유하는 사람들은 진실을 모르는 소수의 팬들일 뿐입니다. 우리 경기장의 선수들은 여전히 당신을 존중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골을 넣으면 그들은 웃으며 당신에게 인사해야 합니다. 그를 야유하는 것은 그가 이전에 했던 행동 때문입니다. 국가대표팀을 위해 상대팀을 야유하는 것이 왜 문제인가요? 가장 창피한 사람은 왕달레이입니다. 이 녀석은 한 골을 먹고도 활짝 웃더니 경기가 끝나고 나서야 갑자기 정신 차리고 울음을 가장했습니다. 정말 정신이 이상한 것 같아요. 하루 종일 히스테리 부리며 허세를 부립니다.
이상으로 중국인들의 댓글 반응을 알아봤는데요. 중국 매체들의 대부분 분위기는 자력 진출이 아니더라도 중국이 삼 차 최종 예선에 진출한 것에 대한 만족감을 표시하고 있고, 중국인들은 삼 차 예선 진출에 대한 기쁨도 있지만 그동안의 중국 축구에 대한 불신감에 더해서 우리나라와의 경기에서 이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 점유율과 무기력한 경기력에 대한 불만 등으로 중국 축구에 대한 쓴소리도 많이 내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손흥민 선수의 삼 대 영이라는 손가락 도발에 대한 반응도 찬반으로 갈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은 세 개 조로 진행이 되며 각조 여섯 개 팀씩 총 열여덟 개 팀이 진출을 하게 됩니다. 각조 일 위와 이 위 여섯 개 팀은 월드컵 본선에 직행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는 이번 중국과의 경기에 이김으로써 아시아에서 피파 랭킹 일 위에서 삼 위에게 주어지는 포트 일에 들어 최종 예선에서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일 포트를 받지 못하면 일본 또는 이란과 붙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힘든 싸움이 될 수 있었는데요. 중국을 이기고 톱시드를 받게 되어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십칠 일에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삼 차 예선 조추첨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삼 차 예선은 각조 여섯 개 팀이 홈 앤드 어웨이 방식으로 팀별로 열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우리 대표팀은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만 남겨놓은 상황에서 아직 국가대표 감독이 임시감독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정식 감독을 선임해서 최종 예선과 월드컵 준비에 이제는 발빠른 대응을 해 나가야 할 듯합니다. 우리 대표팀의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진출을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